야, 그냥 굶어. 굶으면 금방 빠진다니까.
아니야, 건강한 게 최고라고. 삼시세끼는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지.
먹을 거 다 먹으면 무슨 수로 살을 빼냐? 그냥 굶어.
아니야, 무슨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야.
건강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 도와줘요, 머니랩!
머니랩.
명절 음식, 대표적인 것으로는 전, 잡채, 떡국, 약과, 그리고 식혜 등이 있습니다. 모두 맛있지만 고칼로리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과연 전문가들이 뽑은 다이어트의 최악인 명절 음식은 무엇일까요?
전류의 음식들을 좀 안 좋게 보는 편입니다.
저는 열량이 높은 것보다 간식으로 먹거나 부치면서 반찬으로, 주식으로 또 자주 먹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 많은 열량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설날 대표 음식이죠. 떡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만두가 결정적으로 칼로리를 높이는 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떡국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굴이나 매생이처럼 해산물처럼 이렇게 저지방 음식을 포함시키셔서 요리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전과 떡국을 먹었다고요? 그러면 오늘부터라도 빼야겠죠? 다이어트 비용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 실천법 시작합니다. 첫 번째, 버피테스트. 빠르게 움직일수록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신 운동으로 유명한 스쿼트에 점프를 추가하면 더 많은 열량을 소모할 수 있고요. 마지막 런지도 마찬가지로 점프를 추가함으로써 균형 잡힌 몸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운동은 했고 다이어트에는 식단을 빼놓을 수 없겠죠. 단기간에 오 킬로그램 뺄 수 있는 비법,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가장 중요한 게 반찬과 또는 주식이 잘 어우러지는 식단을 가져가시는 게 좋은데요. 탄단지가 꼭 들어가게끔, 주 에너지원이 꼭 들어가게끔 짜시길 추천합니다.
탄수화물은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 단백질은 칠에서 이십 퍼센트, 지방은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도록 구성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음식들을 만들어 먹어야 할까요?
철분이 많은 흑미밥, 가자미 구이라든지 월남쌈이나 닭 가슴살과 파프리카, 양상추를 이용한 또띠아 랩, 브로콜리 초회처럼 칼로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식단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운동, 무엇보다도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끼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적당한 운동과 식단 조절, 건강한 다이어트. 야, 너도 할 수 있어.